차명진 후보 제명 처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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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명진 후보 제명 처리하라!
하나님, 차명진을 붙잡아 주십시오. 차명진을 고만 지옥과 천당을 오가게 하지 말아 주십시오.
정신 차려! 차명진 후보 제명 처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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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나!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차명진 후보 제명 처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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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리하라!
남은 정치 인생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뜻이 기쁘게, 그리고 부천 소사 주민이 기쁘시게 하는데 오로지 쏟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부천병의 미래통합당 후보로 출마했던 차명진 후보가 자당으로부터 막말이라는 이유로 제명을 당한 데 대해서 차 후보가 법원에 이 제명 조치가 문제가 있다고 이의 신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가처분 신청을 냈는데 이것이 오늘 법원에 의해서 이유 있다라고 인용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가처분을 차명진 후보가 신청했는데 그것이 이유가 있다. 따라서 차명진 후보는 내일 선거에 출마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미래통합당에서 차명진 후보가 한 말이 또는 한 태도가 그게 유권자들에게 혐오감을 주고 그래서 이걸 제명을 해버렸는데 이 제명이 절차상의 문제가 있다 하고 차명진 후보가 이의 제기를 한 것에 대해서 법원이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가처분이라는 것은 시간을 화급하게 다투는 것이기 때문에 본 절차에 앞서서 먼저 이 조치 자체가 지금 한번 결정이 되고 나면 돌이킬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긴급하게 이 사안을 봐달라 해서 법원에 신청한 것입니다. 그런데 법원에서는 미래통합당이 가처분 신청, 아니 미래통합당이 차명진 의원에 대해서 제명 조치한 것은 절차상의 문제가 있다라고 판정을 내리고 차명진 후보는 계속해서 선거에 참여할 수 있게 됐습니다. 따라서 차명진 후보는 내일 치러지는 국회의원 선거에서 후보자로 당당하게 완주할 수 있게 됐습니다. 따라서 그동안 차명진 후보에게 제명 그리고 그 앞에는 탈당 권유 등의 조치를 취함으로 해서 차명진 후보가 사실상 미래통합당 후보로서 선거에 참여할 수 없게 만들었던 조치들이 법원에 의해서 무효가 되면서 차명진 후보는 내일 국회의원 선거에 완주할 수 있게 됐습니다. 만약에 차명진 후보가 내일 선거에서 당선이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 이제 이 가처분 신청에 놓고 또다시 미래통합당 측에서 차명진 후보에 대해서 본안 소송을 한다든지 등을 해서 차명진 후보에게 말하자면 당선이 된 이후에 대해서도 또다시 법적인 조치를 하지 않는다면 차명진 후보는 그대로 당선자의 신분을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 말은 지금까지 차명진 후보가 세월호 유가족 등이 텐트 안에서 벌였다고 하는 이상한 짓들, 이것을 선거 후보 토론회에서 문제 제기를 했다가 그 다음에 당으로부터 탈당 권유를 받고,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후보 유세를 하면서 또 플랜카드를 찍었어. 여기에 XXX 라는 글을 썼다가 그 페이스북 글을 지웠지만 상대 후보가 성희롱이다 또는 명예훼손이다 라고 고발하겠다고 밝힌 가운데 당 지도부가 서둘러 차명진 후보에 대해서 제명 조치를 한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차명진 후보는 법원에 당의 이러한 제명 조치가 지나치다, 절차상의 문제가 있다, 합법적이지 않다, 불법이다 라고 문제 제기를 했는데 법원에서 차명진 후보가 제기한 그 문제가 일리가 있다라고 인용해 준 겁니다. 따라서 차명진 후보는 내일 선거에 완주할 수 있게 됐고, 이 사실들을 지금 국민들, 주민들에게 알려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당에서 저렇게 제명 조치를 해보니까 선관위에서 서둘러서 차명진 후보에 대해서 선거를 못하게, 그죠? 참여 못하게 하는 조치를 내렸고, 그리고 며칠 전에 진행됐던 사전투표에서도 차명진 후보가 받았던 표에 대해서 무효 조치한다, 이렇게 서둘러 밝혔지만, 그러나 최종 판단은 법원이 했고, 법원은 차명진 후보가 제기했던 그 문제를 인용을 해서 차명진 후보에 내려졌던 제명 조치는 현재로서는 문제가 있다. 그래서 당초 원래 순서대로, 원래 일정대로 투표를 진행하게 하라 하는 것이 법원의 판결입니다. 따라서 차명진 후보는 내일 당당하게 투표에 나설 수가 있고, 유권자 여러분들의 지지를 받으면 이번 21대 국회에서 부천병의 국회의원에 당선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따라서 국민 여러분이, 주민 여러분이 차명진 후보에 대한 지지를 해준다면 차명진 후보는 그동안의 불명예 등을 씻고 당당하게 자신의 명예를 회복할 수 있는 기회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월호 말하자면 막말이라는 것 자체가 그게 차명진 후보가 지어낸 말이 아니라 언론을 통해서 보도된 세월호를 추모한다고 하는 서울시청 앞에 있는 그 광장에 있는 텐트 안에서 벌어졌던 이상한 일들. 사실 이 일들을 대해서 차명진 후보가 자신을 공격하는 상대 후보에게 그러면 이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느냐라고 문제제기를 했는데 이걸 서둘러 상대당이 아닌 자당에서 차명진 후보에게 막말을 했다고 해서 징계를 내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분개했던 이유가, 아니 세월호 사건이 그렇게 많이 지금 더불어민주당 집권 세력에 의해서 이용되고 있고 또 활용하고 있고 있는데 이 문제점에 대해서 차명진 후보가 문제 제기를 한 것에 대해서는 진상규명, 실제로 그 텐트 안에서 어떠한 일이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 알아볼 생각도 하지 않고 차명진 후보가 세월호 세자만 꺼냈다고 해서 그 말에 대한 징계를 한 것이 아닌가 하고 많은 국민들이 차명진 후보를 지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차명진 후보는 자기가 법적으로 받을 수 있는 후원금 한도를 넘어서 일정 금액, 즉 3천만 원 정도를 천안함 유족에게 쓰겠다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러자 일부 언론들은 차명진 후보가 세월호와 천안함의 대결 구도로 간다, 이런 식으로 또 보도해서 차명진 후보에 계속해서 공격을 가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차명진 후보는 결국은 투쟁을 통해서, 끈질긴 투쟁을 통해서 이번 선거에 참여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제 차명진 후보가 이번 선거에서 당당하게 당당하게 주민 여러분들의 득표를 얻어서 승리하기를 기대해 봅니다. 따라서 이번 승리를 통해서 차명진 후보의 명예가 회복이 되고, 그리고 말하자면 미래통합당 지휘부가 자당 후보를, 싸우고 있는 자당 후보를 마구잡이로 이렇게 제명한 조치에 대해서 법적인 올바른 판단이 내려져서 차명진 후보도 살고 지역 주민들도 살고 그리고 대한민국의 법의 정의가 살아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제18대 대통령에 당선된 박근혜 대통령은 51.6%인 1,500만 여 표로 대한민국의 최초 여성 대통령이 되셨습니다. 부친 박정희 대통령의 정신을 가지고 대한민국과 결혼했다고 하는 그는 오직 대한민국만을 바라보고 국정을 해오던 중 온갖 불의한 세력들에 의해 탄핵이라는 어처구니없는 불행한 사태를 맞아 지난 2017년 3월 31일 서울구치소에 수감되어 지금까지 옥살이를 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박근혜 대통령의 결백이 알려지고 있는 가운데 분노하고 있지만 정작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구치소 안에서 홀로 꿋꿋이 투쟁을 하며 3년, 30년, 300년을 구형하던 불의한 재판에 타협하지 않고 계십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존재가 정의와 자유를 사랑하는 정의로운 국민들의 희망일 것입니다. 하지만 오랜 기간 동안 구치소 생활 가운데 정신은 강할지라도 육신은 쇠약해져 계실 것입니다. 이에 여러 국민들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그것은 바로 엽서와 서신 보내기입니다. 지금까지 엽서 서신 보내기에 동참한 국민들은 약 15,000명 내외로 보여집니다. 이는 박근혜 대통령을 18대 대통령으로 선택해 주신 유권자 1,500만 명의 0.1%에 해당하는 아주 적은 수치입니다. 대통령께서 더욱 꿋꿋하게 버티시게 하는 힘은 국민 여러분들의 관심 어린 서신입니다. 아직까지 동참하지 못하고 계시는 국민들께서 적어도 10% 정도인 150만 명은 엽서 서신 보내기에 꼭 참여하셔서 대통령을 다시 볼 수 있을 때까지 이 일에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매일같이 산더미처럼 배달되는 여러분들의 엽서 서신을 통해 대통령께서는 크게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참여하는 방법으로는 선구자 방송에서 발행한 엽서를 주문하여 보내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선구자방송 연락처 010-2507-4861에 문자로 여러분의 성함과 정확한 집 주소와 엽서 수량을 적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엽서는 지금까지 1차 9장 1세트, 2차 9장 1세트, 3차 엽서 9장 1세트가 발행되어 있어서 주문 시에는 각 회차당 몇 세트인지를 표기해 주시고 엽서 대금은 세트당 10,000원을 농협 360-02-140392 예금주 황진무로 입금해 주시고 문자에 엽서를 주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별도로 서신이나 문구점에서 엽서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서울구치소, 경기도 군포시 군포우체국 사서함 20호 수용자번호 503 박근혜 대통령 앞으로 보내시면 되십니다. 선구자 방송에서 발행한 엽서는 박근혜 대통령의 모습과 뜻깊은 사진으로 제작을 하여 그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박근혜 대통령께 더욱 감동이 전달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3차에 걸쳐 발행한 엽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보시고 꼭 엽서 서신 보내기 150만 명 10%에 동참하셔서 훗날 참 잘했다라는 긍지와 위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